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나요? 누군가에게 최선을 다해 주었는데 돌아오는 건 감사가 아니라 무시와 이용뿐. 호의를 베풀었을 뿐인데 어느 순간 당연하게 여기고 심지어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잘해줄수록 무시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분석하고 그런 사람들을 현명하게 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더 이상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존중받는 관계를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왜 착한 사람이 무시당할까? 하나, 착한 사람은 거절을 잘 못한다. 우리는 상대방을 배려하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거절을 하지 못하면 상대방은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부탁해도 다 들어주는구나. 이런 인식이 생기면 처음엔 고마워하던 사람도 점점 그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둘, 지나친 친절은 가치를 떨어뜨린다. 심리학에서는 희소성의 원칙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가치가 낮아 보이고 반대로 얻기 어려운 것은 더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계속해서 베풀기만 하는 사람은 어느 순간 당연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셋, 상대방이 경계를 시험한다. 어떤 사람들은 상대를 테스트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부탁을 하다가 점점 더 많은 걸 요구합니다. 만약 계속 받아주면 이 사람은 어디까지 참을까? 더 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고 점점 더 무리한 부탁을 하게 됩니다. 넷, 호의는 자주 주면 권리가 된다. 처음에는 고마워 라고 하던 사람이 나중에는 이건 원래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Give and take가 아니라 give and give가 되어버린 거죠. 이런 관계가 지속되면 상대는 점점 당신을 당연한 존재로 여기게 됩니다. 두 번째, 잘해주면서도 무시당하지 않는 법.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잘해주면서도 존중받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중요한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NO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한다. 거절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 오히려 더 존중받습니다. 상대방의 부탁을 무조건 들어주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부탁을 들어주면 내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내 시간을 빼앗기는 것은 아닐까? 부탁을 들어줄 것인지 아닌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 당신의 가치를 높여라. 당당한 태도를 가지세요. 자신을 낮추고 비굴하게 대하면 사람들은 쉽게 우습게 봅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 자기 주장이 있는 사람은 쉽게 무시당하지 않습니다. 셋, 가끔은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하다. 모든 관계에서 100%의 에너지를 쏟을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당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에게는 거리를 두세요. 나는 너에게 항상 잘해줄 준비가 되어 있어 라는 신호를 주면 그들은 계속해서 당신을 이용하려고 할 것입니다. 넷, 먼저 나 자신을 존중하라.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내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어야 할까? 당신이 애써 노력하지 않아도 존중해주는 사람과 관계를 맺으세요. 좋은 사람은 당신이 베풀지 않아도 당신을 존중합니다. 오히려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걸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사람들과 가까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성장을 응원하는 사람, 도움을 받았을 때 고맙다고 말할 줄 아는 사람, 당신을 이용하지 않고 서로 돕는 관계를 원하는 사람. 반대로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부탁할 때만 친한 척하는 사람, 당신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이제부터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존중받는 관계를 만들어 가세요. 지금까지 우리는 잘해줄수록 무시당하는 이유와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착한 사람이 성공한다는 말은 반만 맞습니다. 착하지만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는 더 이상 이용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존중받는 관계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